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들 덕분에 피정을 아주 충만하게 너무나 잘 다녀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오늘 우리 사무국장과 함께 미사봉헌을 통해서 여러분들 하신 일과 가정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 어, 미사 지향은요, 예, 어, 동두천 경찰서, 경기북부경찰청, 어, 그리고 파주시청, 그리고 어, 천호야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미사 봉헌하고요. 그 다음에 축일을 맞이하신 이종춘 마티아, 홍지범 빈센시오, 박경호 마티아, 전형조 유스티나, 송현영 율리아, 윤혜은 수산나, 김환태 펠릭스, 어, 특히 영유권의 건강을 청하고, 어, 저 얼마, 얼마 전에 돌아가신 삼성 테크노밸리 어, 우리 에, 그 장모님이신 우리 이계순, 삼성 테크노밸리 아니라 케이엠디 엔지니어링 우리 어, 김석수 이마누엘 그 장모님, 이계순 안젤라 영혼을 위해서 기억하고, 그리고 어, 최원규 베드로 이 영권의 건강과 어, 또 가정을 위해서 또 함께 에, 미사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오월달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오일팔 민주화항쟁 희생자들, 어, 날짜는 지났지만 특별히 기억하고, 네, 미얀마 아, 평화를 위해서 또 함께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성령을 보내시어 저희를 영신의 성물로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새 마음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천인대장은 유다인들이 왜 바오로를 고발하는지 확실히 알아보려고 바오로를 풀어주고 나서 명령을 내려 바오로를 풀어주고 나서 명령을 내려 수석사제들과 온 최고의회를 소집하였다. 그리고 바오로를 데리고 내려가 그들 앞에 세웠다. 의원들 가운데 일부는 사두가이들이고 일부는 바리사이들이라는 것을 알고 바오로는 최고의회에서 이렇게 외쳤다. 형제 여러분, 나는 바리사이이며 바리사이의 아들입니다. 나는 죽은 이들이 부활하리라는 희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바오로가 이런 말을 하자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지면서 회중이 둘로 갈라졌다. 사실 사두가이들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고 주장하고 바리사이들은 그것을 다 인정하였다. 그래서 큰 소란이 벌어졌는데 바리사이파의, 바리사이파에서 율법학자 몇 사람이 일어나 강력히 항의하였다. 우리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영이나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면 어떻게 할 셈입니까? 논쟁이 격렬해지자 천인대장은 바오로가 그들에게 찢겨 죽지 않을까 염려하여 내려가 그들 가운데에서 바오로를 빼내어 진지 안으로 데려가라고 부대에 명령하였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오로 앞에 서시어 그에게 이르셨다. 용기를 내어라. 너는 예루살렘에서 나를 위하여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셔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님께 아뢰나이다. 당신은 저의 주님, 주님은 제 몫의 유산, 저의 잔, 당신이 제 운명의 제비를 쥐고 계시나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저를 타이르시는 주님 찬미하오니 한밤에도 제 양심이 저를 깨우나이다. 언제나 제가 주님을 모시어 당신이 제 오른쪽에 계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으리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제 마음 기뻐하고 제 영혼 뛰노니 제 육신도 편안히 쉬리이다. 당신은 제 영혼 저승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당신께 충실한 이에게 구렁을 보지 않게 하시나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당신이 저에게 생명의 길 가르치시니 당신 얼굴 배우며 기쁨에 넘치고 당신 오른쪽에서 길이 평안하리이다.
하느님 저를 지켜주소서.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아버지, 아버지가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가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는 이들만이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 빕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영광을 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는 제 안에 계십니다. 이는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시고 또 저를 사랑하셨듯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도 제가 있는 곳에 저와 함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창조 이전부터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어 저에게 주신 영광을 그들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지만 저는 아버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려주었고 앞으로도 알려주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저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의 참된 마음이 드러나시고 있습니다. 그 구세주 예수님의 그 참된 마음은 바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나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왜 구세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참된 마음으로 온 마음과 온 정성과 온 힘을 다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까? 곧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잡혀가시는 순간이 이제 복음에서 나옵니다. 고난과 죽음의 현장으로 끌려가시기 때문에 마지막 고별사로서 우리에게 정말 이렇게 간곡히 기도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영원한 이별처럼 우리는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별이 아닙니다. 그 절대 예수님의 이 따뜻한 마음, 어, 그 우리를 위한 이 정성 어린 마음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를 위해서 간절한 그 기도 내용이 있긴 하지만은 영혼이 떨어지고 영원한 이별, 슬픔이, 눈물이 우리를 앞을 가리는 것처럼 우리는 느끼긴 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부활 칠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 이후에 이렇게 애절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평화를 빌어주는 그 기쁨으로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증명하고 드러내 보이겠습니다. 평화와 너희 함께, 불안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그 나눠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그 가는 다 절망에 빠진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셔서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걸, 성찬례 그 최후의 만찬의 그 시간을 그, 그 빵을 떼어주시면 그들의 그 죽어있던 절망에 빠져있던 그 믿음을 깨워주시고 있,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과 그 믿음을 깨우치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염려와 애태하는 그 심정은 부활하신 그 이후에는 보여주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구세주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믿는 이들, 바로 우리를 위해서 오늘 복음에 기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자신을 구세주 예수님 믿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엄청난 은총에 기도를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 기도 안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구세주 예수님과 하나이듯이 어떻게 우리는 은총만 좀 내려주시면 아주 정말 감사할 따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구세주 예수님과의 그 하나 되듯이 우리도 똑같이 그 하나됨에 그 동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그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우리는 머물러 똑같이 머물러 있게 된다는 거, 너무나 큰 영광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간곡한 기도를 하셨을까? 믿는 이들이 우리는 조금 더 깊이 있으면 생각, 묵상을 해봅시다. 죽음의 문턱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죽음의 문턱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어쩌면 우리는 어쩌면 이별처럼 애타는 그 고별사처럼 느끼긴 하지만은 어, 제자들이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십자가 형벌과 그 죽음을 통해서 모든 것이 다 망했잖아요. 절망에 빠졌잖아요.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그 죽음 때문에. 예수님의 그 간곡한 그 마음, 죽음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공포에 두려움에 떨지 않기 위해서 기대해 주시고 있는 것이 아닐까. 아, 간절한 마음, 절대 신앙을, 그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나에 대한 믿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죽음이 엄포를 했지만 엄포에서 깨지지 않도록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대해 주신 것이 아닌가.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죽음에서 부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세주 예수님을, 구세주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수난과 십자가의 그 위에서의 죽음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절망에 빠졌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가장 강력한 무기인 그 죽음으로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절망에 빠지지 않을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구세주 예수님께서 죽음을 맞이하는 우리를 위해서 본인 자, 당신 자신이 예, 예, 본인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죽음에서 부활하셨잖아요. 우리들은 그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다 똑같은 입장이라는 것이. 그렇지만 그 안에서 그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구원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구세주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있다. 죽음 때문에 모든 것을 잃지 마라. 그런 메시지가 오늘 기도 안에, 예수님의 마음 안에, 아주 그 사랑 안에 아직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참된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 안에 사랑, 그 마음 안에 사랑, 사랑 안에 그 일치, 그 일치 안에 부활의 믿음을 우리는 절대 잊지 않도록 구세주 예수님께서 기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죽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 믿음 안에서 죽음이야말로 부활로 연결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묵상이 됩니다. 우리의 육신은 죽음을 맞이하지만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참된 기도 안에 머물러 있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어떤 고통도 죽음도 두렵지 않을 것이며 준비된 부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물을 거룩, 거룩하게 하시고 영적인 제물로 받아들이시어 저희는 온 저희의 온 삶이 주님께 바치는 영원한 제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이제 죄와 죽음은 사라지고 타락하였던 만물이 새로워지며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 생명이 온전히 회복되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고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옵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이계순 안젤라 영혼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동두천 경찰서, 경기북부경찰청, 천우회, 파주시청 공동체 축일을 맞이하신 이종춘 마티아, 홍지범 빈센조, 박경호 마티아, 전현정 유스티나, 송현영 율리아, 윤혜은 수사나, 김환태 펠릭스, 그리고 최원규 베드로와 가정, 주님의 영간의 건강 축복을 내려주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저희
잘못한 일을